<laughs> 네, 우리 레드존 사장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루아루 아루나인 데스 아루나인입니다. 저번 시간에 원돌이에 이어서 오늘은 팔자 돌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원돌이의 반복, 원돌이의 반복이 바로 팔자입니다. 어, 오른쪽으로 원돌이를 하다가 왼쪽으로 왼, 원돌이를 하면 이 반복이 바로 팔자가 되는 거죠. 원돌이를 열심히 연습하셨다면 팔자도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팔자를 처음 시작할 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감을 익히려면 뭐 오른쪽으로 먼저 돌다가 멈춰 세우고 다시 왼쪽으로 돌다가 이렇게 멈춰 세웠다가 돌고 멈춰 세웠다가 돌고부터 하시고요. 한번 먼저 그립 주행으로 어느 정도의 원이 되나 이렇게 거리를 측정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Smoking on that shit, it makes me cool. Drinking that tequila make you wanna know how I got so dope, losing my control. Yeah. Now you wanna know why I got so cold. Got me feeling old.
네, 이런 느낌으로 팔자의 그립을 돌면서 거리를 측정을 하시고요. 이 콘과의 콘과의 거리는 이건 자기가 편하신 대로 먼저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원돌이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Living this life, I'm feeling this hype, I'm doing it right, yeah, yeah. Oh, yeah. I'm living this life, I'm feeling this right, I'm doing it right, yeah, yeah. Oh, I'm living this life, I'm feeling.
이렇게 원돌이를 해서 세우고 다시 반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세우고 반대로, 세우고 반대로, 세우고 반대로, 세우고 반대로, 세우고 반대로. 세우고 반대로 넘어가실 때 이 세우기 전에 이 댐퍼에 반발력이 있을 거예요. 자, 사. 아, 잠시만요. 짜잔. 네. 여러분들을 위해 이 핸들을 하나 뽑아왔습니다. 이걸 쉽게 크게 제가 몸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꺾고 원돌이를 하겠죠.
하고 여기서 멈춰 섰을 때 차가 이쪽 오른쪽 뒷바퀴에 눌림이 있기 때문에 이 눌림이 다시 일어서겠죠. 이 반동을 이용해서 다시 반대로 간다고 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동을 놓치지 마시고 멈췄을 때 그 반동을 이용해서 다시 반대로 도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동을 다시 반대로, 반동을 반대로, 반동을 반대로, 반동을 반대로. 네, 이렇게 하이브리드는 약간 롤이 있고 차가 움직임이 잘 보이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멈춰 섰다가 반동으로 돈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멈추지 않고 계속 연속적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팔자가 되는 거죠. 멈췄다가 차, 멈췄다가 차, 멈췄다가 멈췄다가 차, 멈췄다가 차. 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하자면 제가 이 핸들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노란색이 중앙이고요. 카운터를 주고 원돌이를 했어요. 하고 나서 멈췄을 때 다시 한번 제가 원돌이 할 때 안쪽으로 꺾고 악셀을 밟으면 뒤가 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와서 악셀을 밟으면서 꺾고 악셀을 떼면 반대로 넘어가겠죠. 네, 똑같이 다시 안쪽으로 꺾으면서 악셀을 밟으면서 떼면 반대로 넘어가겠죠. 네, 이런 식의 원리입니다. 이거를 생각을 하고 음, 무선 조정으로 하는 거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못하겠으면 처음부터 원돌이부터 시작을 하다가 내리고
Yeah, yeah, yeah. Wanna know why I got so cold? Got me feeling low. Oh, yeah, yeah, yeah. Living this life, I'm feeling fine, I'm doing it right, yeah, yeah. Oh, yeah. I'm living this life, I'm living it fine, I'm doing it right, yeah, yeah. Oh, I'm living this life.
네, 이게 바로 팔자 돌이입니다. 어, 원돌이를 충실히 하셨으면 팔자도 아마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팔자까지 완성을 하셨으면 어, 서킷에 가서도 이게 다 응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코스 도는 것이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비 올 것 같네, 날씨가.